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그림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 있답니다. 오케이. 이때 비씨의 중점을 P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정보네요. 이때 에이피 위의 임의의 점 Q에 대해서 피큐의 길이를 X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자, 에이큐의 제곱, 그 다음에 비큐의 제곱, 씨큐의 제곱은 자, X가 A일 때 최소값 M을 갖는데 그때 A분의 M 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얘를 좌표 평면으로 옮겨주신 게 좋아요. 네, 이렇게요. 예, 옮겨주세요. 이렇게. 됐습니까? 예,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때, 자, 여기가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이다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는 일이 되겠고, 여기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지금 현재 x다라고 했으니까 요 좌표는 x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지금 보시면, 아이고, 예, 흰 색깔로 하자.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얘가 지금 정삼각형이므로 얘가 육십 도예요. 그러니까 일 대 루트 삼의 비율이 성립합니다. 일 대 루트 삼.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삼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좀 안 보일 수 있겠구나. 여기 A고요. 여기 Q고요. 여기 B고요. 여기 A, 어, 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한번 가보죠. 먼저 에이큐의 제곱입니다. 자, 그럼 에이큐라는 길이는 루트 삼에서 X를 빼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삼에서 X를 빼주시면 되겠고, 비큐는요, 아, 여기네, 여기, 요거, 요거. 이렇게. 그러니까 피타로 쓰면 되죠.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니까 일 제곱 더하기 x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여기 씨큐도 마찬가지죠. 일 제곱 더하기 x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바로 그냥 두 배라고 하면 되는데 그냥 쓰겠습니다. 예, 저 그냥 쓸게요. 자, 그래서 전개 한번 해주시면, 자, x제곱, x제곱, x제곱이죠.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루트 삼 제곱하면 삼, 일, 일 더하면 얼마? 네, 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거 표준형 바꿔달라는 얘기네. 그러지 뭐. 삼으로 묶으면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되겠고요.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제곱하면 구분의 삼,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죠. 예, 더해주고 빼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 쓸게요. 자, 그럼 여기가 완전 제곱이죠. 그러면 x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의 제곱에다가 이렇게 하면 이거 마이너스 일 나오나요? 더하기 얼마? 사가 아, 되겠습니다. 따라서 x가 얼마일 때, x가 루트 삼분의 일일 때 양수니까 무슨 값? 당연히 네, 최소값 얼마를 갖습니까? 그쵸? 사를 갖겠죠? 다 끝났네. 그럼 a가 얼마라는 얘기예요? 그쵸? 루트, 아이고, 루트 삼분의 일입니다. 이거 루트 삼입니다. 최소값 m은 얼마라는 얘기예요? 네, 사란 얘기입니다. 자, 이제 다 끝났다. a분의 m이니까 A는 얼마? 루트 삼분의 일 분의 사죠. 사는 일분의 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분모 분자가 돼서 얼마? 사 루트 삼 이렇게 풀면 되겠고, 혹시나 무파심에 어 저게 뭐예요? 왜 번분수가 나와요? 그러면 m 나누기 a다 라고 써주신 다음에 m 자체가 지금 현재 사고요. 요놈이 루트 삼분의 일이므로 얘는 사 곱하기 루트 삼이 돼서 예, 사 루트 삼. 예, 이렇게 풀면 되니까 겁먹지 마세요. 어쨌든 답을 사 루트 삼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